파악이 있소? 남북이 같이 사용하는 어휘지만 의미나 용법에서 차이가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의미나 용법이 다른 남북 어휘에 대해 알아볼까요? 파악은 충분히 이해하고 아는 것을 뜻하는 말로 남북 모두에서 쓰는 말인데요. 남녘에서는 파악을 끝내다, 파악이 안 되다 등 파악 뒤에 다양한 말이 붙어 사용되지요. 북녘에서는 있다, 없다가 붙어 주로 파악이 있다, 파악이 없다라고 해요. 남북 모두 급해서 겨를이 없을 때 바쁘다라고 쓰는데요. 북녘에서는 힘에 부치거나 참기 어려울 때에도 바쁘다라는 표현을 쓰지요. 어떤 일을 제대로 잘하지 못할 때 북녘에서는 쓰게 못하다라고 말하는데요. 공부를 쓰게 못하다, 일을 쓰게 못하다처럼 표현하지요. 살찌다는 몸에 살이 많아지다라는 의미로 남북 모두 사용하는데요. 북녘에서 살찌다는 동식물에게만 쓰고 사람에게는 몸이 나다라는 표현을 쓰지요. 남녘에서는 불량배들의 소행, 강도의 소행처럼 소행이 부정적인 말로 쓰이지만 북녘에서는 주로 긍정적인 말로 쓰여요. 북녘에서는 착한 일을 한 사람에게 주는 상을 소행상, 아름다운 소행이라는 표현으로 자주 쓰지요.